유세차 경인연울축삭 기사일 유학 김현진 감소고우 용왕 대신 복이 우순 풍조 신기보우 잠수무의 소멸제 높은 정의.
아빠!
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어, 미안, 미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불란지 펜션입니다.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실까요? 뚝배기에 뜨거운 물을 끼얹어 열기가 있도록 달군 후에 불에 올리시고.
선생님.
왜 그러세요?
너무 빠르세요. 시간 모자라요, 선생님.
나 어머니 모시러 나가야 한다니까요. 레시피를 좀 길게 비춰준다든가 어떻게 안 돼요?
선생님도 그거 갖고 돼요. 시간은 제대로 맞춰야죠. 자, 부탁드립니다.
사우나에서 잠자다 늦은 사람 누군데? 아이씨. 몇 시야?
14분 늦었어요, 선생님.
연착했나? 왜 안 나와 계시지? 한 바퀴 돌아. 내가 들어갔다 나올게.
네.
어? 왜 택시로 오세요?
그럼 걸어와.
예, 여기 있습니다.
마티뷰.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초롱 어묵 못 만나셨어요?
40분 기다렸죠. 40분.
형수님 까먹으신 거 아니에요?
까먹을 게 따로 있지.
아, 전과자잖아요.
10년 전이야. 기록 말소야.
무진장 화나셨네. 무진장 나셨어. 열흘짜리다, 열흘짜리.
이 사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저녁 먹고 가지?
아니에요. 할머니랑 마트 가기로 했어요, 선생님.
어, 그래 그럼.
아니, 형수님은 어떻게 노인네를 노상에서 40분이나 기다리시게 만들어? 형수님이 군기가 빠져도 너무 빠졌어요.
40분이 아니라잖아.
형님은 계속 그렇게 우겨 결국 엄마 뻥치는 걸로 만들고 싶어요? 엄마가 40분이면 40분인 거예요.
40분 안 늦었어요. 14분이에요, 삼촌.
아, 시계 보셨어요? 30분 늦게 가는 거 아닌지 확인하세요.
연주 휴대폰 시계 봤어요.
그건 저 인공위성이랑 연결된 거라 틀릴 수가 없는데.
시어머니 길바닥에 얼어 죽게 만들어놔 무슨 말이 경 많으냐.
어머니.
어쨌거나 너 늦었잖아.
네, 어머니. 녹화가 지연되는 바람에 14분.
40분.
어머니 이러시면 곤란해요. 어머니랑 저랑 다른 별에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잘못했습니다. 그러고 끝내.
40분이랑 14분 차이가 얼마나 큰데.
여기서는 14분이 어머니 별에서는 40분인가 보죠. 엄마, 안드로메다 공항에 내리셨어요? <laughs>
뭔가 착오가 있었던 모양이구다, 어머니.
20분 먼저 탔죠.
아우, 참 어머니 그래 놓으시고.
그래, 당연히 20분은 기다렸죠. 그런데 너 20분 지나 36분이 지나도 안 나타났죠. 445입해서 40분이라.
어머니 14분은 445입 안 돼요.
아, 형수님 뭘 사사오입식이나. 어쨌거나 엄마 동사하실 뻔했네 뭐.
삼촌 오늘 초여름 날씨예요.
아니, 근데 어머니 왜 비행기를...
아, 자리 주는 체내가 앞 비행기에 자리 있대 놓길래.
어머니 저 딱 14분 늦었어요.
아, 그만 끝내요.
여보, 흑백은 가려야지. 내가 다 뒤집어 쓸 수는.
기어! 재판홀에 가자.
네가 한번 해봐. 태섭이 만나는 애 전화번호 좀 알아내라고.
아이고 엄마 진짜 그건 아니네. 오빠 알아서 하게 내버려둬.
사귄 지 1년 다 돼가. 왜 집에 인사도 안 시키냔 말이야.
아직 인사시킬 단계가 아닌가 보지.
왜 진전이 없냐고 글쎄. 내가 만나서 어드바이스 해줄 게 있을지도 모르고. 아니 궁금하잖아. 만나는 여자는 있는데 장가간다는 소리도 없고 집에도 안 데려오고.
만나기는 하는데 장가갈 정도로 좋은 건 아니니까 그러고 있는 거라니까. 오빠가 바보야? 엄마가 오발 일이 아니라고 정말.
장가갈 정도로 좋지 않으면 그럼 헤어지라고. 아니면 많은 거지 왜 질질질. 그게 다 좋은 사람 만날 기회만 날리는 거라니까.
할머니 말씀 엄마. 그저 모든 게 팔자소관이다.
시간 봐서 태섭아, 전화 좀 해줘. 나는 아무 때나 괜찮아. 집이거든.
아니, 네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런 건 절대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냥 그게 그냥 어. 상처 안 받는다면 얘기할게. 아마 그런 것 같아. 상처 받았어? 그래, 그럼 다행이야. 고마워.
실례지만
네 누구냐? 몇째인디?
저 셋째인데요?
너 할아방도 몰라봤나?
어떻게 되시는 할아버지?
이놈이 너네 친할아방이다.
예, 저 할아버지 오셨습니까?
들어가자.
예, 저기 할머니는 이쪽에.
너네 아방 어디샤?
예, 저쪽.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아버님, 아이고, 웬일로?
집 지으시란 와보라며.
집 지은 지가 언젠데요?
2004년.
오세요.
너가 막내가?
할아버지 차차.
너네 어멍은?
잘 지내십니다. 서울 이모 집에 가셨다가 오늘 오셨어요. 이모가 많이 안 좋으시대요. 근데 웬일이세요?
집 구경하러 왔다니까.
아, 그러면 낮에 오시지. 밤에 어두운데 손님들도 있고요.
뭐가 와?
아버지요. 보청기 안 꼈어요?
무사.
집 구경 오셨대요. 형님이 한번 와보시라고 했었던 모양이에요. 형님은 가끔 연락드리잖아요.
집 어제 저샤?
엄마 무서워 못 오시다가 큰 용기 내서 오셨나 보죠 뭐.
안부 물으시던데. 잘 계시냐, 건강은 좋으시냐, 진지는 잘 드시냐.
고냉이 중이 생각하냐? 소설 쓰지 마라.
소설 아니에요. 아, 일어나세요. 그래도 아버지신데.
나 아방이가?
아니, 엄마 남편.
치, 남편 없이 산 게 너 낳고부터요. 나한테 너네 아방은 죽은 사람이야. 나 볼 일이 뭐여?
어떻게 늙지도 않으시니? 마지막으로 뵌 게 성산 둘째 작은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그게 벌써 언제야. 거의 20년 됐지 아마. 그때랑 별반 그냥 그러시네.
힘이 좋으시니까 할머니들 여섯에 자식이 15이겠지.
도통 모른 척 하시다가 무슨 일이죠?
연세가 높으시니까 불현듯 생각이 나셨겠지.
자식이 누구누군지 다 기억은 하실까?
10년 전까지만 해도 1년에 두서너 달씩 돌아가면서 사셨다니까 기억은 하시겠지. 제주여인의 생활력 알아주잖아. 할아버지가 그 많은 식구를 어떻게 다 책임지셨겠어. 그래도 모두 한 집에 한둘은 대학 공부까지도 시켜서 다 각각 밥 먹고 사니 얼마나 다행이야.
아버지 형제 15에 자식들까지 다 아는 척하면서 살면 장난 아닐 거예요.
엄청나지. 32이라나 셋이라나.
야, 우리 할아버지 알 많이 까셨네.
네!
형수님 저 왔어요.
삼촌 아니야. 언제 오셨어요?
골프장 들렸다 오는 길이에요. 아, 지혜랑 같이 들어왔어요.
삼촌 오셨어요?
그래, 계제 지냈다면서?
네.
조용히 잘 지냈어?
네.
저녁 안 먹어도 돼요. 저 건너가요. 옷 갈아입고 어머니 빼야죠.
저기 잠깐요, 삼촌.
예.
저기 아버님 오셨어요.
아니, 무슨 일로? 왜요?
아, 방 비워놓고 뭐하러 딴 방 써? 여긴 손님도 못 받을 거 아니야.
애들도 애미도 불편하니까요. 왔어?
예. 웬일이십니까?
놀러 왔어.
여기가 아버지 놀이터예요?
너 혼자만 나이 먹었어? 왜 그렇게 찌그러졌어?
전 날 때부터 이랬습니다. 아버지가 속썩이 어머니 저 안 낳으려고 간장을 동이로 들이키셔서 제가 뱃속에서 간장에 절여져서요.
야.
아, 그 말도 일리 있다.
아버님 앉으세요. 삼촌도 앉아요.
여기 왜 오셨어요? 오실 권리 없으세요.
경준아.
건너가요.
아버지, 형 왔네. 엄마가 모시고 오래요.
너네 어머니 나 불러?
네, 일어나세요.
너 정말이야?
정말 그러셨어?
아, 맞아 죽으려고 헛소리해요.